노동자의 길, 해방의 길에 담담한 역사의 함성이 되어 우리는 간다. 다시 누를수록 더욱 강하게 비로소 뭉쳐진 강철의 대우, 아 금속노조여 나가자. 성벽을 깨고 죽음의 사선을 넘어 노동자 해방의 나라 기필코 쟁취하리라. 말하라 외쳐 불러라 민중의 선봉에 서서 넌 없이 평등한 나라 기필코 쟁취하리라. 나가자 성벽을 깨고 죽음의 사선을 넘어 노동자 해방의 나라 기필코 쟁취하리라. 말하라 외쳐 불러라 민중의 선봉에 서서 넌 없이 평등한 나라 기필코 쟁취하리라.
잘 봐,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디서 일하는지. 하루 종일 하는 일은 하나, 내 일터도 하나인데 일하는 회사 따로 월급 받는 회사 따로, 원청 사장 하청 사장 하청 또 하청, 도대체 사장이 몇 명이야. 어떤 놈은 책임 없다, 어떤 놈은 권한 없다. 야, 우리의 노동으로 배불린 놈이 누구야.
하, 진짜 사장이 나와라 우리의.
이곳 남문에서 두 번째 촛불 집회를 진행합니다. 그동안 대우조선소가 힘들다고 해서 우리 대우조선소 노동자들이 온갖 고통을 감수해 왔습니다. 그나마 받아왔던 오백오십 퍼센트 대부분 삭감되고 기본급으로 전환됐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빼앗길 것도 물러설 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은 촛불을 들었습니다. 빼앗긴 상여금 되찾아올 때까지 함께 외쳐봅시다. 되찾자! 상여금! 되찾자! 상여금! 우리도
작년에 일조 원 흑자가 났다고 하는데 그거 누가 일을 해서 만들었습니까? 우리 하청 노동자들 이렇게 세금을 주고 이렇게 대우를 안 해주는 회사가 어디 있겠습니까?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. 되찾자! 상여금! 우리도!
되찾자! 상여금! 우리도!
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. 노동자는 노동자다. 사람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. 마침내 가리라 자유하기.
최저임금
일만 원 노동할 권리 쟁취 비정규직 철폐
고통고
조선하청지회가 함께 하겠습니다. 투쟁!